팔월 중순입니다. 늘 이제 우리가 과원을 다니면서 살펴야 될 것들이 있죠. 거의 해마다 유사합니다. 뭐 차이 나는 거 없고요. 우리 농부는 어떤 잊지 않는 새로운 창의적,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내는 것보다는 늘 해야 되는 지루한 일, 일상적인 일들을 어, 지루함을 느끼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게 위대한 것 같아요. 꼭 창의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농부들에게 있어서. 이제 지금 꽃눈 발달기입니다. 예, 꽃눈이 분화가 되고 이제 조, 좋은 일조를 받아서 꽃눈이 튼실하게 이제 발달할 시기인데, 만약에 요 햇빛이 잘 들지 않는다면 과원에 예, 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특별한 거 없습니다. 어, 햇빛 잘 들게, 예, 이를테면 이런 것들이죠. 위에 여기 보면은 위쪽에 보면 가지가 무분별하게, 예, 차륜지, 바퀴살 어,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나 있죠. 이런 부분을 좀 골라 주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하나만, 예, 연장지 하나만 남기고 짧게 짧게 끊어서 햇빛이 그 수관 내부로 잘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예, 하나만 남기고, 또 뿐만이 아니고 저기 보면은 도장지도 있죠. 저 도장지, 이제 저 솟아난 도장, 도장지도 수관 내부로 들어가는 햇볕을 가리는 도장지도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핵심 요는 두 가지입니다. 햇볕 잘 들게 하고 바람 잘 통하게 하는 것이, 예, 여름에 우리가 주로 해야 될, 체리 과원에 주로 해야 될 업무가 아닌가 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쌍과 예방입니다. 보통 이제 삼십 도가 넘어가면 쌍과가 생기기 시작하고, 삼십사 도씨가 넘어가게 되면 폭발적으로 쌍과의 양이 늘어난다고 하죠. 이제 보통 기존에 우리 하우스 위에 이제 개폐가 되지 않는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덮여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이게 쌍과도 문제지만 아예 이게 씨방이 맺히질 않습니다. 열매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워낙에 고온일 경우에는. 그래서 하우스 비닐을 꼭 이렇게 열어 두시기 바랍니다. 어, 특히 이제 오래된 그 시설 같은 경우에는 위에 개폐 시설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미세살수입니다. 지금 바람이 불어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미세살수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함으로써 과원 내의 온도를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미세살수 장치는 그 고 또 봄철에 개화기 때 냉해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이렇게 그 기존에 관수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설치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위쪽으로, 나무 위쪽으로 상층부에 미세살수 장치를 하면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쌍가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쌍가가 없는 품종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근본적인 방법이죠. 근데 이제 과, 과거에 이런 것까지 이제 고려하지 않고 식재한 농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시설을 하셔야 되겠죠. 가장 좋은 방법은 쌍과가 없는 품종, 막 이를테면 서미트, 그리고 레디언스 펄, 제가 선발 홍수봉이라고 말씀드리는 레디언스 펄이라든지 코랄 샴페인 B형은 아예 쌍과가 없기 때문에 또 쌍과에 대한 염려를 하실 필요는 없죠. 또 그리고 뭐 체험 농장일 경우에는 뭐 쌍과도 상관없습니다만은 공판 시스템을 이용할 경우에는 요게 출하가 안 되기 때문에 필히 쌍과 예방에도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살펴야 될 게 충과 균입니다. 충은 지금 이제 가장 극성인 게 미국 선녀벌레 혹은 또 갈색 날개 매미충, 이제 성충이 되어서 알을 낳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복숭아 순나방입니다. 복숭아 순나방은 수형을 갖추는 일 년에서 한 삼 년 차까지는 방제를 잘 하셔야 되고, 성목이 되면 지금쯤 뭐 복숭아 순나방이 먹었다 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제 과원입니다만은 이 지금 미국 선녀벌레가 붙어 있죠. 크기가 크지는 않습니다. 조금 확대해 볼게요. 지금 두 마리가, 예, 두 마리가 보입니다. 두 마리가 나란히 앉아 있죠. 요게 이제 스-, 어, 미국 선녀벌레입니다. 요 선녀벌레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크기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알을 낳을 겁니다. 여기다 이제 하얀 솜털에다가 알을 낳게 되면 요거 잘라내야 됩니다. 요 가지는. 예, 알을 낳던 자리는 그 알이 흡집을 하고, 어, 나무에 즙을 빨아먹고, 어, 그 부분이 마치 갉아먹은 것처럼 터져버리죠. 그러니까 필히 그쪽으로 세균 감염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알을 낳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고, 알을 낳았을 경우에는 그 부위를 잘라내는 것이 차선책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살충제를 잘 방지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역적으로 요런 벌레들이 출현하는 시기가 지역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지역에 계시는 그 우리 농약을 판매하시는 분들하고 좀 이렇게 정보 교류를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알을 낳았던 자리인데 다행히 빗물에 씻겨 나갔네요. 하얗게 지금 남아있죠.
하얗게 지금 남아있죠. 이제 두 번째는요, 이제 잎, 잎병입니다. 잎병. 체리에 생기는, 체리 잎에 생기는 병들인데요. 이제 잎병은 크게 두 가지죠. 원인균이 어, 곰팡이가 있고 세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곰팡이병 같은 경우는 점무늬병, 점무늬병. 여기는 아주 뭐 미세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만은, 예, 점무늬병. 그리고 이제 세균병 같은 경우는 세균성 구멍병. 우리 흔히 뭐 천공병이라고 얘기를 하죠. 천공병. 그래서 요 원인에 따른 처방을 잘 하셔야 돼요. 가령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 하시죠. 약을 쳤는데 효과가 없다. 약을 쳤는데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곰팡이균이 원인인데 어때요? 마이신을 치게 되면 안 듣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곰팡이 병, 곰팡이균이 원인일 때는 거기에 맞는 약을 쳐야 되겠죠. 그러니까 곰팡이 약제를 쳐야 되겠고, 어, 세균 때문에 생긴 뭐 천공병 같은 경우는 어, 세균 약제를 써야 되겠죠. 우리 흔히, 흔히 얘기하는 마이신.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가 아프면 거기에 맞는 약을 써야지, 전혀 무관한 약을 쓰면 효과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요 곰팡이든 세균이든 일단 발병을 하게 되면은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저도 두 번 발병을 했어요. 여기 보십시오. 전문의병이죠. 두 번 발병을 했는데 정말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아서 두 번 다 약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기 쉽지 않아요. 이제 저희 회원님들도 가장 불만이 뭐냐면은 약을 쳤는데 효과가 없다. 예, 효과 없습니다. 일단 발병해버리면은 최선의 방법은 멈추게 하는 겁니다. 최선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고, 뭐 치료약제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만은 더 이상 번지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또 불, 뭐, 또 불만이 뭐냐 하면은 방제를 했는데 증상이 더 심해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그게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요, 일단 발병하게 되면 치료도 힘들지만은 일단 그 감염된 잎들은 낙엽이 지게 돼 있습니다. 낙엽이 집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약을 쳤는데도, 약을, 약을 쳤는데도, 어, 낙엽이 지니까 심해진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감염된 잎들은 어쩔 수 없이 낙엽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정상적인 잎들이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아줄 뿐이지, 일단 갈반이 진 잎들은 낙엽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방지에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그죠? 예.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죠. 이게 곰팡이인지, 곰팡이 진균 같은 말이죠. 이게 진균 때문인지 세균 때문인지 원인을 정확하게 판단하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약을 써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정확한 진단도 중요하지만은 그 약을 쓰기 전에 예를 들어서 나무의 수세가 많이 떨어져 있다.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건강 상태가 많이 안 좋을 때는 백약이 무효하잖아요. 오히려 그 보약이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걸 받아두지 못할 경우에, 흡수하지 못할 경우에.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 병이 왔던 잎인데, 올해, 올해 저는 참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 제가 느끼기에 두 번 정도 분명히 발생을 했는데, 갈반병이 다행히 그 약제가 효과가 있어서 더 이상 악화되는 것은, 어, 막았습니다. 물론 뭐 감염된 잎들은 낙엽이 적고요. 그래서 몸, 예를 들어서 나무가 건강하지 못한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나무의 건강을 좀 회복하고 난 뒤에 약을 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뭐 아미노산이라든지 또 종합영양제라든지 이런 걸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엽면, 어, 방제 살포를 하시고, 또 좋은 또 약이 또 있죠. 어, 저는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우리가 무료로 나눠주는, 저희 지역은 네 가지 미생물이 있습니다. 네 가지. 지역적으로 뭐 세 가지가 있을 수도 있고 가지수는 다르겠죠. 그래서 그걸로 나무 잎을 어느 정도 건강하게 만들고 난 뒤에, 예, 면역력을 키우고 난 뒤에 약을 치는 것도 훌륭한 방법이죠. 그 약간 이렇게 누르게 보이는 것은 이것도 응애인데, 응애가 왔다가 지금, 예, 돋보기로 보면 보입니다. 응애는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그 나무의 면역력을 높이고 난 뒤에, 어, 그게 해당되는 약제를 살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농부가 하는 일은요, 어떤 창의적인 일이 아닙니다. 예, 지겨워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어, 자주 나무 들여다보고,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튼 그 체리 농사가 올해 좀 많이 힘들었죠. 네, 체리 농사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근데 다른, 다른 과수 농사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에, 지, 뭐 주위에 보면 복숭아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 무더위에 복숭아를 수확을 해서, 어, 판매하고 하는 일이 정말 제가 볼 때는 대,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사과 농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그 오 일 간격으로, 간격으로 약제를 치신다고 하는데, 제 느낌으로는 매일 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이웃에도 사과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분이 있는데, 정말 여름 내내 수확할 때까지 그렇게 마음을 놓지 못하고, 거기에 비하면은 체리는 일단은 뭐 수확은 유월 달에 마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과수다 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현재 올해 이제 냉해가 좀 심해서 수확량이 많이 준 것은 사실이죠. 그래서 냉해 예방, 아까 말씀드렸죠. 미세살수, 그리고 최소한 이 관수장치, 요런 관수장치만 해서, 어, 관수장치만 해서 물만 뿌려줘도 어지간한 온도, 뭐 영하 사 도, 오 도 정도는 능히 냉해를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그것조차도 하지 않은 것이 문제죠. 예, 그래서 뭐, 뭐 생각은 다 다르겠지만은, 음, 다른 농사에 비해서 체리 농사는 뭐 그렇게 어려운 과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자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늘 우리가 하고 있는 루틴, 일상적인 일들을, 어, 변함없이 지겨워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팔월 중순 경북 동, 경북 동해안에서 두서없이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주시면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